너 괜찮아?
어.
응. 나 니트 안 샀으면 어쩔 뻔했어. 그러니까 너 이거 안 입고 왔으면 얼어 죽는다 그랬어.
아, 나 목 죽인다.
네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몽마르트 언덕 있죠.
오, 목이 추워. 스카프, 스카프.
오늘 갑자기 날씨가 차워져. 인상주의 영향을 받은 작가들이 어, 작가들의 작품을 이쪽에 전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추워. 여기가 모네의 집이래요. 집이 진짜 크구나, 모네. <laughs> 저 부자셨네.
하나씩 하나씩 확장해가지고 이게 지금 도로거든요. 물이 아니고 도로 건너서 이렇게까지 땅을 사가지고요. 지금의 이제 보실 수 있는 정을 만들었는데, 자, 여기 이 번이 저희가 여기 오늘 위치고요.
검색하면 구글에 여기에 대한 정보 사진 다 나와 있으니까.
그래도 내가 찍는 거하고 또 다르죠. 여기는 티베르니입니다. 여기는 모네 정원입니다.
설명을 듣고 하니까 이해가 가네. 차를 좋아했고.
윙.
이게 정하고 미셸 아들이. 그걸 닮았잖아.
어, 침대 굉장히 푹신해 보이는데?
오티비 찍기 좋았겠는데?
어. <laughs> 그때도 이렇게 거울이 있었는데. 비디오야.
물의 정원은 이렇게. 어, 지하도 어쩜 이렇게 핑크랑 어, 그린으로 아주. 어, 물이. 우와. 그지? 음.
거의 끝자락에 있어가지고 인상주의 해야 되는데 딱 거기에서 그러니까 그 근데 이게 프랑스는 좀 유명한 집에 유명한 인사가 살다 죽으면
아, 뭔가 디즈니랜드 가고 싶은데 갈 엄두가 안 나요.
맛있어.
게시판이 하나 있거든요. 이 그림 게시판.
예. 여기 있다.
제가 여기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빈센트 반 고흐가 그 이십칠 일 날 그 그림을 완성을 하고 밖에 나갔다가 총에 맞아요. C'est filmé ou C'est filmé ou émission?
Comment? Je sais pas du tout.
Ah, vous vous c'est pas bon.
Ouais, c'est pas moi. Ouais, la météo, la météo, oui, pas bon. Ah, on dirait il va.
이빨 뽑히겠다.
음.
네가 찍어라. 나는 사진 찍어줄게.
예쁜 척 먹지 말고 터프하게 뜯어봐. 나처럼. <laughs> 귀여워. 음, 음, 이 바게트는 좀 터프하게 먹어줘야 돼.
어. 아, 나 입술 아파. 아까 부딪혀가지고.
그리고 좀 시다 진짜로.
약간 새콤해, 얘는. 하자. 버터 사러.
그래, 버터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어.
응.
지금 장 보러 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족들은 집에서 쉬고 있고 몸주약국에 한번 가보려고. 위로 가죠. 와,
음, 군고구마 냄새 같은 거 나. 야, 저기. 야, 너무 예뻐.
느낌이 드는데? 오,
역시 밤에 와야 돼.
이 파리의 야경은 진짜 낭만이 있는 것 같아. 약간 티도 F로 만들어줄.
이렇게 나 보는데 나 이렇게 어머니 같냐? <laughs> 이거 봐.
어, 여기 너무 좋다 얘.
어, 정말 야, 추우니까 이런 거 따뜻한 거 하나 해줘야지.
애들 다 키워놓고 이제 와서 우린 너무 좋아 막 이러면서.
이 다리는 뭡니까?
이 다리요?
네.
웃겼어. 퐁네프 다리.
어, 약간 놀이기구 타는 기분이야.
<laughs> 롯데월드, 롯데월드.
분위기 있는 한강.
맞아.
그런 느낌.
좀 작잖아.
어. 그땐 나는 한 달 살기로 올 거야.
좋아요. 어, 노트르담 안에 들어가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
당장, 어.
이쁘다. 드디어 소원 풀었네, 수민이. 사람들이 왜 머리를 다 내렸다 라스트에 여기로 오는지 알겠다.
멋있잖아.
어, 라스트를 마지막으로 딱 멋있다.
여기 이렇게 에펠탑이 있고요. 인셉션에 나온 다리입니다. 기억나지?
엄마처럼 닦아야지.
여러분, 저는 지금 노상 술을 하고 있습니다.
노상 방뇨가 아니라.
노상 와인.
<laughs> 노상 방뇨가 아니라.
나 너무 꼴이 너무 진짜 추잡하다. 이것도 묘미야.
부동, 부동산 매입하러 오신 분이에요?
Cheers.
아니 옛날 그 강호동이 귀마개 끼고 하는 무슨 코미디 프로그램 거기 나오는 듯한 것 같아.
Santé. 하나, 둘, 셋.
쌍떼.
Santé.
어, 아줌마들처럼 쌍떼.
여기 보세요. 안녕.
잠깐만, 잠깐만. 이게 뭐야?
그래도 눈으로 담는 게 최고야.
눈으로 담았어.
어.
이제 가자.
가자.
택시 잡아야 돼. 추워.
빨리 잡자. 안녕. 에펠탑 안녕.
안녕, 에펠탑. 또 만나.
안녕. 닭게장,
이거는 닭게장이에요, 여러분. 맛있어요. 그리고 저 두부김치.
두부김치, 간장치킨.
음. 이거 진짜 우리나라 치킨 맛.
너무 사과가 이쁘게 생겼어요. 우리나라 사과랑 완전 다르게 생겼어요. 여러분, 저는 짐 다 쌌고 이제 갑니다. 원래 어제 <laughs> 뭐 밥 먹는 영상이랑 이거 좀 찍으려고 했는데 에펠탑 보고 왔더니 몸살기가 확 나가지고 엄청 추웠어요. 그래서 오늘 또 괜찮아가지고. 근데 또 엄마가 다시 도질 수 있으니 몸살기가 이 호피 <laughs> 가디건 입고 가라 그래서 호피 가디건을 입었습니다. 가자.
또 웃고 있는 거야. 너 안 나갔어? 내가 그랬더니. 응.
그래서 이쑤시개 왼쪽에 이쑤시개.
엄마 이쑤시개. 안녕.
아니, 저기.
우리 여기 계속 걸어다녔잖아요. 여기 오르스 아니 오랑주리 미술관도 가서 여기 위에 올라와서 저기서.
응. 지금 언니는 엄청난 고민에 빠졌어요. 아, 이뻐.
엄마랑. 음.
어, really pretty.
딱, 딱 이게 보인다.
Yeah. 엄마 여기 서봐. View 진짜 이쁘다.
어떡할 거야?
오페라 가을이에요?
어.
와. 저기 에펠탑도 가고.
<laughs> 머리 봐.
어때? 맛있단 말이 안 나오네? 약간 쿰쿰한 뭔가가 있는데 쫄깃쫄깃하면서 뭐가 쿰쿰해.
여기는 알렉산드로 성당이라고?
응.
눈에 가볍게 감고 가세요. 야, 이거 기내에서 먹을 게 어떤 거지?
자, 저희는 짐을 다 싸고 정리하고 있고요. 이제 저희가 저울을 <laughs> 들고 왔거든요. 기내용.
몇 킬로야?
몇 킬로야?
십구, 이십사.
별로 안 되네. 이십. 이십이라고 치고 아직 삼 킬로그램 남았네.
어, 그래?
어.
나 어떻게 알아? 아, 나 얼굴 가지고.
지침.
어제 몸살기로 알턴 난데.
<laughs> 무슨 가사 같다. 어제 몸살기로 알턴 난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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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어디든 전어 먹으러.
가을 전어?
어, 수산시장 가자.
어, 그래도 먹어야지. 너무 맛있지?
음, 첫입의 맛이 강렬해.
너무 맛있다.
이제 돌아가시니 어떠세요? 좋아.
좋아.
좋은 반, 아쉬움 반. 아니, 도움 팔십, 아쉬움.
아쉽다며.
저희는 이제 떠납니다. 안녕. 파리 또 언제 올 거예요?
다음 달.
다음 달이요?
응.
돈 있으세요?
아니.
어.
뭐라고?
<laughs> 파리 또 다음.
다음, 다음 달에 또 온다고 했어.
어디를?
파리를. <laughs>
열네 시간 가는 게 너무 힘들어서 안 가고 싶어요. <laughs> 나는 비즈니스를 끊어야겠어요. 안녕.
이따 기내식 타임에 봐요.
음.
한국 도착.